안타까운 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후로 그 원인에 대해 여러 분석과 추측이 나오고 있다. 그중 토끼머리띠 남성이 언론으로부터 원인자로 지목되어 경찰 수사까지 받기도 했다. 이 남성은 경찰 조사에서 혐의를 전면 부인하였으며 정확한 사고 원인을 찾기 위한 경찰의 수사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다. 최근 사고의 원인으로 의혹을 받고 있는 각시탈과 밀어 일당에 대해 알아보자. 잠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공하성 우석대 소방방재학과 교수는 그 당시 사람들이 밀지 않았고 넘어지지 않았다면 이와 같은 참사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렇다면 왜 밀고 넘어졌을까? 참사 현장에서 특정 무리가 밀치거나 바닥이 미끄러워 피해가 커졌다는 목격담이 계속 이어졌으며 만약에 이태원 참사가 의도된 테러라면 미끄럽게 하는 것과 미는 것을 함께 주도한 세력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또 다른 원인 제공 의심자로 지목되고 있는 각시탈이 이태원 참사 경찰청 특수수사본부로부터 신원파악 및 소환 절차에 들어갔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각시탈을 쓴 이 남성은 참사 당일 현장에서 길 위에 아보카도 오일을 뿌렸다는 의혹을 받았고 각시탈이 뿌린 오일로 인해 길이 미끄러워져 대형 참사가 발생했다는 것이 주요 쟁점이다. 신지호 전 의원은 어벤져스 전략회의 영상에서 당시 당사자의 증언을 언급하며 내리막길로 이제 떠밀려 내려가는데 갑자기 바닥이 미끄러운 거다. 뭔지는 모르겠다. 그냥 바닥이 미끄러웠다라는 내용 중 뭔지는 모르겠다에 주목해 오일이라고 추정했다. 일반 물이었으면 알아챘을 것이라는 설명이다. 또 이만희 국민의힘 의원은 윤희근 경찰청장과의 대담에서 사진 속 각시탈을 쓴 사람들이 특정 정당 관계자라고 많이들 얘기한다며 단소를 들고 현장을 지휘했다는 얘기도 한다. 이런 내용들을 확실하게 규명해야 한다고도 했다. 이에 대해 윤 경찰청장은 소환조사를 통해 최종 혐의 여부를 확인할 예정이라고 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참사 직전 상황을 분석해 특정한 세력에 계획된 범죄일 것이란 의혹을 제기하는 소리가 커지고 있다. 주요 의혹에 대한 내용을 들여다보면 어느 참사 현장 영상에 근거해 수신호를 이용해 고의적으로 인파를 밀었다는 분석이다. 영상에서는 검은색 모자 쓴 사람이 하얀 팔에 수신호를 받아 뒤쪽으로 더 큰 신호를 보내고 있었으며 하얀 팔이 뒤돌아보는 것은 가방을 맨 사람을 확인하는 것이었고 주먹을 쥐는 것은 이제 신호를 보낸다는 뜻이며 손을 흔드는 것이 진짜 신호이고 군에서 주로 사용하는 수신호라고 말했다. 이후 그 남성은 뒤돌아 사고난 지점 방향으로 양손을 진정하라는 듯 위아래로 손짓한다며 분명히 그 남성 앞에 일행이 있고 대기하라, 여기다, 이런 식으로 위치를 지정하는 것은 아닌가 싶다고 했다. 또 해당 위치에서 동료로 추정되는 사람이 손을 위로 번쩍 들어서 신호를 준다고 분석하며 꽁지머리 남성을 동료라고 추정했다. 또한 해당 수신호는 타워크레인 공동 수신호라고 한다. 이어 꽁지머리 남성이 손을 드는 장면엔 굉장히 능숙하고 각오가 서려있는 그런 손짓인 것 같다며 꽁지머리가 손을 흔들고 가방 맨 남성을 보며 눈이 마주친 것 같다. 신호를 하고 손을 흔드는 것이 마주한 것 같다고 추정했다. 해당 분석을 본 한 시청자는 고도의 테러 같다고 하며 본인은 현재 해외에 살고 있으며 군대 복무 당시 보안대공 계통에서 종사했었다라고 소개하기도 했다. 조직적 범행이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는 것이다. 이와 관련해 이만희 국민의힘 의원은 윤 경찰청장을 대상으로 한 현안질의 당시 다음 동영상을 봐달라며 온라인상에 공개된 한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다.
것을
그는 느리게 재생한 영상을 보여주며 현장 부근에 있었던 상황들이다. 가운데 있는 사람의 손목에 따라서 사람들이 밀고 움직임이 달라지는 것이라며 손을 펴면 멈춘다. 주먹을 쥐면 다시 앞으로 움직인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이런 영상들을 가지고 많은 국민들께서는 의문들을 가지고 있다며 수사 촉구를 책임지고 규명해줘야 한다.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라고 물었다. 한편 지난 칠 일 특수본은 언론 브리핑에서 해당 인물들이 길에 뿌린 것은 아보카도 오일이 아니라 짐빔이라는 술이었고 해당 장면이 촬영된 곳도 참사 현장이 아닌 것으로 확인했다고 발표했다. 또 십일월 십일 각시탈 의혹 관련자 두 명을 소환 조사할 예정이라고도 밝히며 향후 참사 원인을 찾기 위한 노력을 계속할 것임을 밝혔다. 행복하고 밝은 앞길만 걸어야 할 대한민국의 꽃들이 너무나 허망하게 지고만 이태원 참사 소식을 들을 때마다 너무나 안타깝고 마음 한켠이 무거워진다. 경찰은 하루빨리 이태원 참사의 원인을 밝혀내고 더 이상 억울한 사람들이 마녀사냥에 피해받지 않도록 수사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이며 이러한 참사가 다시는 재발되지 않도록 각고의 노력을 다해주길 바라는 마음이다.